안녕하세요. 효순쌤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? 오늘은 여러분 병어를 좀 갖고 나왔습니다. 병어는 그 원기 회복에도 좋고, 원래 이게 병어가 횟감용이잖아요. 비린맛이 전혀 없고, 그리고 아이들도 좋아하고 어른들도 좋아하는 병어조림입니다. 그리고 뭐 고등어라든가 뭐 꽁치라든가 다른 생선들은 고추장을 좀 넣어서 이렇게 어, 비린맛을 좀 제거하는데, 얘는 어, 감자와 무를 넣어서 좀 시원하면서도 어, 조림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뭐 동그랗게 하셔도 되고 네모나게 하셔도 되고, 뭐 그냥 뭐 여러분들이 어 뭐 알맞은 크기로, 저는 좀 동글동글 반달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좀 바닥에 깔아 보겠습니다. 무를 먼저 살짝 익히고 그리고 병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감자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서 너무 가늘게 썰면 금방 익어버려 갖고 어, 저기 하니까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여기다 또 이렇게 감자를 넣으면 아주 맛있어요. 그래서 저는 감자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. 집에 뭐 멸치 육수 뭐 이런 거 끓여 놓으신 거 있으면 그걸 우선 간을 좀 배게 이렇게 좀 보주시고요. 이렇게 이거 좀 넉넉하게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멸치 육수를 좀 넣습니다. 그리고 불을 켜주시고 요거를 우선 익혀주겠습니다. 그 사이에 저희는 양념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파를 곱게 한번 채를 쓸겠습니다. 병어조림에는 조금은 시원한 맛으로 먹기 때문에 간장은 많이 안 넣겠습니다. 한 술, 한 작은, 저는 아주 큰 술이 아니라 한 중간 술 저는 두 개를 넣습니다. 멸치액젓 한 술 넣고요. 미림은 제가 한 세 술, 올리고당을 한, 어, 요게 작은 술이니까 한 반술 정도 좀 넣습니다. 생선에 윤기를 주기 위해서요. 소금은 한 꼬집, 음, 두세 꼬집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생선에도 음, 소금을 좀 살짝 살짝 좀 뿌려주시고요. 물은 반 컵 정도를 넣습니다. 그리고 고춧가루를 넣어주겠습니다.
이렇게 개 놓으시면 고춧물도 입혀지고 좀 이따 이제 양념 위에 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마늘을 한 술 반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양념을 이렇게 만들어 놨으면 앞, 앞뒤로 조금 칼집을, 뭐 회로도 먹는 건데 이렇게 살짝 살짝 주어줘. 아주 감자하고 무가, 아, 익어 갑니다. 한번 볼까요? 어, 아이고, 무가 들어가네요. 감자만 더 익으면 되겠죠? 음, 우선 생선을 넣어주겠습니다. 저는 중간 거 두 개를 이렇게 샀습니다. 그리고 양념간장을 위에다 이제 끼얹겠습니다. 또 양파가 들어가고 또 파가 큼직하게 들어가서 많이 들어가서 아마 국물이 달짝지근하고 아주 맛있을 겁니다. 혹여혹여 약간의 그 비린내가 있으시면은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어, 생강가루를. 양념장을 다 끼얹고 난 다음에 그리고 후추를 위에다가 살살살 좀 뿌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뚜껑을 덮어놓고 기다리겠습니다. 와, 야, 아주 뭐 맛있게 바글바글 잘 끓고 있습니다. 우선 다 익은 것 같습니다. 감자도 있고 무도 있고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와, 이렇게 한 마리 담고요. 그리고 무도 감자도 아주 잘 익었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다 만들었습니다. 어떨까요? 오늘 저녁에 식탁이 풍성하겠죠? 무 넣고 감자 넣고, 그리고 병어는 비린맛이 많이 없는데 혹가다 또 혹시 살짝 비린내만 올라와도 생강가루 조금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병어가 요때는 가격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병어 사다가 감자 넣고 무 넣고 그리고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에 저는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